가장 빨리 친해진 선수가 있다면 누가 있을까요?
일단 광주에 같이 있었던 김도담 선수가 있어서 뭐 적응하는 데는 쉽게 적응할 수 있었습니다. 네.
그리고 김해에 와서 이으뜸 선수가 가장 많이 먹는 음식이
가장 많이 먹은 음식은 와이프가 5월 달에 출산을 해서 이쁜 아들을 낳아줘서 아마 미역국을 제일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.
있다면?
아, 좋아하는 장소. 사실 김해 와서 이쁜 아들을 낳아서 집에 많이 있어갖고 아들이랑 제 와이프랑 같이 있는 곳이면 어디든 다 좋았던 것 같아요.
그리고 지금까지 들었던 별명 중에 본인이 가장 닮았다고 인정하는 그런 별명이 있다면?
그걸 얘기하기를 바라는 거 아니에요?
폼폼푸린, <laughs> 네, 폼폼 으뜸이 가장 닮은 별명이었고요.
네. 네.
그리고 스스로 생각했을 때 올해 성장했거나 리더십이나
아무래도 일단 계속 언급했다시피 아들을 낳고 나서 더 책임감이 있어졌다고, 또 축구적으로나 뭐 그런 적으로나 또 어느 정도 제가 성장을 했다 싶지만 뭐 사람으로서는 이제 책임감이 더 강해졌다 생각하고 있어요. 아무래도 지금 어리고 좋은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같이 뭐 간다고 하면 뭐 일단 포지션적인 것보다는 이제 정신적으로 그 친구들한테 뭐 제 경험이나 뭐 그런 도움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.
목표나 프로 부탁드리겠습니다.
제가 적지 않은 나이인데도 뭐 프로 생활을 이어갈 수 있다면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아마 불사지르고 싶어요. 그리고 뭐 저뿐만이 아니라 뭐 팀적으로 위해서나 뭐 동료들 위해서 뭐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최선을 다 할 거라고 저는 자신감 있게 말하고 싶습니다. 네.
인터뷰 참여해.